최순실이 추천한 정동춘 K스포츠재단 출연금 인출 시도 물음표까지가 있는데요. 지금 이런 와중에 계속 이 와중이란 말은 재판이 계속 진행되고 있죠. 박근혜 전 대통령, 최순실, 심지어는 정유라까지 3차에 걸쳐 소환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와중에 275억을 지금 인출하려다가 실패를 했죠. 그런데 이게 그냥 혼자 한 거냐, 단독 실행이냐, 아니면은 뭔가 조직적으로 뭐가 있어가지고 그 오다를 실행하려고 했던 것이냐라는 것인데 여기 그림이 그렇게 나와 있죠. 여기는 지금 현장 그 창구에 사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쪽에 가서 상담을 가서 한 거죠. 200 재단 그 계좌에 들은 275억을요 인출한다라고 한 거인데 인출이 지금 계좌가 거래 정지가 돼 있는 상황이죠. 정지가 돼 있는데 가서 찾으려고 하니까 정지가 돼 있다. 그러니까 나는 법적인 판단에 따라서 다시 이사직을 회복했다. 그런데 그래도 안 된다라고 하니까 경찰에서 입회해달라는 것인데 경찰에서 관여할 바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노승일 부장이 나와가지고 오히려 정동춘 이사장이 전 이사장이 되겠죠. 지금 상임이사직만 지금 법적으로 가능하다고 돼 있기 때문에요. 오히려 이 계좌를 봉쇄해버려가지고 직원들 임금도 못 받고 있다 이런 얘기했는데 어쨌든 간에 뭐 하려고 찾으려고 했느냐라고 얘기하니까 공과금, 인건비 등을 하려고 하는 것이다라는 건데 과연 이렇게 하는 것이 진짜인지 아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뭐 계속 지금 여러 가지 임기도 끝났는데 국정농단의 중요한 축이라고 하고 있고 K스포츠재단은 해체 수순을 밟고 있는데 이 와중에 이사장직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이유는 무언가라는 얘기인데요. 큰 제목은 일단 첫 번째 제목은 그겁니다. 이 와중에 재단의 출연금을 인출하려고 하는 시도, 왜 하려고 했나? 무슨 의도를 가지고 하려고 했나라는 질문을 먼저 던지고요. 구체적인 좀 더 내용 보겠습니다. 예.
먼저 그 정동춘 이사장님은 최순실이 저 박근혜 대통령한테 얘기를 해서 그다음에 본인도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재가를 받았다고. 그 부분이고 저는 정동춘 이사장님을 이제 그 최순실하고의 그 재단하고의 분리를 위해서 꼭 정동춘 이사장님이 그 임기가 이제 13일입니다. 금월 13일까지인데 그날 이후에 그 깨끗하게 나가주셨으면 하고요. 왜 그러냐면은 정동춘 이사장님이 갖고 계셨던 결재권이 1억 이하는 전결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1억 이하가 전결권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최순실과 어떤 도모를 위해서 또 하나의 계약이 또 이루어진다면 10번이면 10억이고 100번이면 100억입니다. 그러면 재단의 자산이 무한정으로 그냥 빠져나갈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제가 그 연임을 반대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언제 사표 쓰시겠어요?
예? 답변해 보세요. 또 최순실을 위해서 더 할 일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세요?
재단을 위해서 할 일은 남아 있고 최순실을 위해서는 할 일이 없습니다.
본인이 재단을 위해서 그 썩어 빠진 재단을 위해서 할 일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사표 쓰시겠습니까? 안 쓰시겠습니까?
깊이 고려를 하겠습니다.
예.
정동춘의 이사 지위 가처분 신청을 냈어요.
예.
정동춘이 먼저 냈고 저희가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했는데 일단 그 가처분 소송에 대해서 정동춘이 일단은 이사장은 해임은 맞는데 상임이라서 이사로서의 잔여 기간은 남았다라는 판결이 나온 거예요.
예. 예. 예예. 아.
그래서 그 판결문을 갖고 정동춘이 가가지고 거래은행 두 곳을 찾아가서 인출을 시도를 한 거죠.
음.
근데 인출을 시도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인출 금액이 시도한 금액이 컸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는 은행에서도 이상하게 생각하니까 강남경찰서로 전화를 했고, 그래서 강남경찰서에서 인출해주면 안 된다.
예.
그러면 얘기를 했으니까 은행에서도 그 인출을 안 해줬던 거죠.
어.
네, 지금 회사 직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인출하려고 하는 거네요. 조금 전에 보니까.
카드 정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인출하려고 시도하다가 지금 좌절된 얘기를 지금 빗대서 지금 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카드 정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중간에 여러 가지 뭐 질문도 같이 나왔죠. 아까 황영철 의원이 언제 그만둘 거냐라고 했는데 계속 답을 안 하고 있다. 고려하게 해보겠습니다라는 건데 고려해보겠다는 결과 지금 유지하겠다는 결론을 본인이 내린 모양이죠. 이것도 그냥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노승일 부장 등 회사 직원들이 가처분 신청을 내가지고 했는데 이사장직은 임기가 끝났기 때문에 받아들여졌고 상임이사직은 임기가 남았기 때문에 지금 유지하는 걸로 결론이 나왔는데 그 직책을 가지고 인출하려다가 오늘 보니까 거래 정지가 돼 있는 상태에서 아까 노승일 부장 그랬죠? 액수가 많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확인 절차를 거치다가 결국은 거부당했다는 것인데 왜 이 와중에 이렇게 기백억을 인출하려고 했을까라는 질문인데요. 이번엔 먼저 변호사가 먼저 얘기하면 좀 그렇고요. 양문석 이사장님 먼저 하실래요?
예, <clears throat> 저는 짧게 심플하게 먹튀 후에 독식이냐 분배냐, 조직적으로 짜고 먹고 튄 이후에 독식이냐 분배냐, 이게 하나의 문제고요.
예, 좋습니다. 아하.
또 하나의 문제는 혼자 먹고 튄 후 독식이냐, 이 부분이거든요.
예. 예.
저는 혼자서 먹고 튄 후 독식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먹튀 후 독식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아하.
이때 조직적이라 하면 최순실 등 함께 먹튀.
예. 먹튀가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정기남 소장.
마지막 시도는 실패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이제 K 그 스포츠 재단이 결국은 지금 아마 그 설립 취소 청구 소송이 진행 중인데 이게 뭐 6월 22일 날인가 결론이 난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 전에 이제 마지막 시도를 한번 한 것 같아요. 그러나 뭐 정확한 의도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건 철저한 우리 그 정동춘 이사장의 VIP 고객, 10년 된 그 뭐 이른바 마사지 고객이 최순실이었잖아요.
예.
VIP 고객의 철저한 지시에 따라서
정동춘 이사장 마사지라는 용어를 쓰지 말아달라고 얘기를 했죠.
아, 그렇죠.
예.
마사지란 말에서 운동 뭐 기능, 예,
서울대 체육과 박사님이라고 그래요.
예.
운동 기능 회복센터.
예, 예.
그렇지. 그 말을 마사지라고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운동 기능 회복센터.
예, 그렇겠죠.
뭐 그건 뭐 듣기에 따라 다릅니다만 어쨌든 그 이런 그 지시에 의해서 이행됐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예. 예.
그리고 본인이 주장하는 뭐 공과금, 직원들의 뭐 운영 경비 충당 이게 운운했는데 그러려면 사실은 직원들한테 문의를 먼저 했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새빨간 거짓말일 가능성이 높다.
예. 그래서 사실은요, 저희 그 팀에서, 제작팀에서 정동춘 이사장, 전 이사장, 정동춘 이사에게 계속해서 입장을 들어보려고 100통 이상 전화를 걸었는데 연결이 안 됐습니다. 직접 오늘 상황에서 입장은 듣지를 못했습니다. 아까 6월 22일경에 지금 취소 여부 결정 난다고 했어요?
네네.
취소가 나면은 그 재단의 출연금은 국고로 회수가 되나요, 서정욱 변호사?
원래는 이게 그 뇌물하고 강요인데요.
예.
뇌물은 이게 몰수 국고 환수가 맞고요.
예.
근데 강요에서 아마 기업에 돌려주는 게 맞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강요가 더 우선되기 때문에 원래는 이게 전경련에 돌려줘가지고 다른 재단을 만들든지 돌려주는 게 맞습니다.
아하, 기업에 돌려줄 수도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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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질문에 대한 답도 주시죠.
예. 저는 이게 그 한마디로 이게 이 돈 아까처럼 인출을 못 해요. 근데 저는 이게 국정농단범의 해명은요, 대부분 이게 반대로 해석하면 진실에 가깝더라고요.
<laughs> 예.
바로 이게 본인이 뭐라고 해명했냐면요.
반대로 해석하면 진실이다.
예. 본인은 이렇게 해명했어요. 직원 인건비하고 공과금 내기 위해서 인출하려 했다.
예.
그럼 이게 거꾸로 해석하면 직원 인건비 안 주기 위해서. 이 말이 이게 반대 직원. <laughs> 왜? 돈을 못 주니까 인건비 안 주기 위해서.
예.
다만 이게 덤으로 본인 인건비 한 2억 되거든요.
예.
이건 이게 받고. 저는 이게 그래서 반대 해석. 저게 실제 아닌가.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인건비 관련해 가지고는 임원들은 뭐 우선 가져갈 권리가 없는 거죠, 사실상. 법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 이게 거의 설립 취소 단계이기 때문에 임원이고 직원이고 이게 가져가면 안 되죠.
예. 아니요, 뭐 아니요. 그러니까 이게 정상화 된다고 하더라도요.
아, 그러면 이게 상임이사는 가져갈 수 있고요.
예.
실제 이거 모든 혜택이 한 2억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김광덕 부장.
네, 저도 비슷한 내용이어서 이야기하는데 어떻든 이 은행에 찾으러 간 거는 최순실 측과 교감이 있어서 찾으러 간 거고, 근데 최순실하고
아, 교감이 있었을 것이다. 아, 그러면은 양문석 이사장의 질문에 대한 답을 줬네요.
예, 근데 그러면은 왜 그럼 돈을 인출 시도하냐는 거는 바로 지금 우리 변호사님이 아주 잘 분석을 해줬는데 <coughs> 당장 돈을 놔두고 있으면 그게 고영태와 노승일과 가까운 직원들 이런 사람들의 돈으로 나가니까 그거를 차단하기 위한 그거를 차단하기 위하면서 그래서 그 돈을 일단 챙겨 놔두면 결국 자기도 쓸 수 있고 나중에 경우에 따라 최순실 씨도 쓰는 상황이 생길 수 있고 일단은 본인한테부터 억대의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1년에?
예.
그러니까 본인이 일단 쓰려는 그런 게 합법적인 선에서 일단은 처음에 쓰겠죠.
예.
예, 그렇게 하면서 이런 결국 재단이라는 게 돈을 갖고 하는 거니까 거기서 주도권 싸움을 벌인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황장수 소장.
저분 멘탈이 보통 강한 분이 아니더라고요. 청문회 와서도 보니까요.
청문회 자리 보니까, 예.
거의 무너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사실 저걸 인출한다라는 게 보통 용기 있으면 하는 행동이 아닌데 누가 저분에게 지시를 내려서 그 돈을 가져가도록 했는가.
예. 예.
그건 이 주인이 재단 주인이겠죠, 실질적인. 그런데 여기서 하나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왜 까마귀가 시도 때도 없이 왜 우리 하나 봐야 될 부분은요.
예.
때를 맞춰서 본 거야.
뭔가 한 것은 지금 이 담당 정부 부서에서 재단을
때를 맞춰서.
예.
이렇게 관장하는 부서에서 저 재단의 돈에 대해서 묶어놓고 아예 인출 자체가 폐쇄된 그런 재단으로 만들어놓은 줄 알았는데 은행에서 경찰에 연락해보고 또 법원에 그 이런 어떤 판결문을 갖다가 해석을 하려고 노력하고 이런 걸 보면 그렇지 않은 상태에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럼 정권이 바뀌고 한 달이 지났는데 그 담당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저 돈에 대해서 저렇게 인출을 시도해서 은행이 그걸 확인해야 될 정도로 해놨다 그러면 문제가 심각한 거죠.
예.
내일부터라도 저 돈은 제대로 담당 부서에서 묶어야 된다 봅니다.
예.
감시 감독 책임 있는 사람들이 뭐 하고 있어요?
예. 지금 멘탈이 보통이 아니다 그런 얘기까지 했는데 지난번 국정농단 국회 청문회를 앞두고 관련된 사람들의 대응 전략까지 문건으로 만들어가지고 전에서 상당히 호통을 당하기도 했던 것 같은데, 네, 이재경 교수.
네, 저 사람이 지금 계좌 가서 돈 찾으려고 시도한 것은 제가 보기에 계좌의 현재 상태를 체크한 그런 의미가 더 강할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저게 어떤 상황이냐면 노승일 씨의 증언을 보면 자기 이름으로 다 만들어져 있고요. 도장도 자기 겁니다.
예.
그리고 다니면서 이사장식 아웃되고 나서 다니면서 은행 가서 다 비밀번호 바꾸고 다 바꿨답니다.
예.
자기가. 그래서 한참 지난 후에 자기가 이제 예, 그 가처분 소송에서 뭐 인용이 돼가지고 자기가 낸 가처분 소송.
그래서 직원들이 임금을 못 찾고 있었죠.
그래서 6월 7일 날 법원 판결을 받고 자신감을 가지고 현재 내 계좌 상태가 어떻게 돼 있는가를 우선 확인하러 다녔다.
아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하.
물론 그리고 본인이 이 직을 계속하는 거는 최순실 측과 굉장히 조직적으로, 그러니까 저 사람이 원래 처음에 국정농단 사태가 생겼을 때 한 말이 있습니다. 그때는 물러나겠다고 했어요.
예.
그러다 다시 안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끝끝내 버티다가 이사회에서 강제로 쫓겨났는데 다시 소송을 해서 나는 이사직은 유지해야 되겠다고 해서 버틴 거고요.
네.
저 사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돈의 맛을 본 거죠.
예.
거의 뭐 고급 승용차에다가 1년에 한 2억 정도 저 사람 개인이 유지되는.
그랬죠, 예.
거기다가 지금 275억이라는 거액이 지금 남아 있는데 이 상태를 자기가 어쨌든 자기 도장과 자기가 비밀번호를 가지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이거를 인출 가능한지 여부를 아마 테스트한 그런 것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좀 해석을 해봅니다.
예. 아까 황영철 의원이 당장 그만두라고 했을 때 고려해보겠다고 했는데 지금 이제 해체가 될 때까지 계속 이사장직을 유지하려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패널들의 답변을 듣기로 하고요. 관련된 자료를 좀 보죠.
최순실 언제 알게 됐습니까?
2010년도 7월이나 8월경입니다.
어떤 계기로 알게 됐습니까?
저랑 같이 동업했던 그 후배를 통해서 알았습니다. 저희 고객으로 왔습니다.
뭐를 하셨는데 고객이죠? 마사지 클럽 했다는 겁니까?
마사지 클럽이 아니고요. 언론에서는 뭐 마사지 센터 원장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정식 명칭이 CRC 운동기능 회복센터입니다.
그러면은 최순실과의 교분은 상당히 긴 시간이었겠네요. 5년 이상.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K스포츠 대한 이사장직은 어떻게 제의받게 됐습니까?
처음에는 이 K스포츠 이사장 그 비상근,
몇 월 달에 언제 제의받으셨습니까?
네, 비상근으로는 한 3월 말인가 4월 초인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정동춘이 해임된 상황에서 정동춘이 이제 나갔죠. 정동춘이 나가면서 법인 사용 인감을 갖고 나간 거예요.
예.
은행을 돌아다니면서 그 계좌도 바꾼 경우도 있고 비밀번호를 바꾼 경우도 있는 거예요.
예예. 아.
그래서 직원 그 K스포츠에서 접근을 못하도록 막아놓은 거죠.
아.
바꿔놓은 거죠. 본인만 쓸 수 있게끔. 저희 쪽에서 이제 그 은행에 이제 업무를 하려고 보니까 은행 업무에 접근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래서 저희가 은행에 확인해 봤더니 그런 상황들이 나타난 거죠.
게 뭐 최순실 씨하고 뭐 관련이 있는 건가요? 아닌 건가요?
관련이 없습니다.
스포츠랑 실제로 뭐 최순실 씨 소유가 맞는 건가요?
이렇게 안 해요? 지금 재단 내에 우리 직원들을 움직이는 다른 세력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사이가 좋았던 직원들이 왜 저렇게 갑자기 돌변을 해서 이사장을 불법적인 어떤 이런 상황으로 이렇게 몰아가서 해임시키고 또 못 들어오게 하는지. 저희 입장에서는 뭐 제가 욕심을 낸다든지 지금 현재 자리에 연연한다든지 최순실 씨가 뒤에 있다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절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네, 고려해서 그만둘 수도 있다라고 했더니 소송까지 걸어가면서 이렇게 이사장직을 유지하려고 하는 이유에 관한 질문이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재단의 성격하고도 관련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정기남 소장.
그 정확한 뜻을 어떻게 알겠습니까마는 저는 그 이분이 그 정동춘 이사장이라는 사람이 지난 그 겨울에 이제 이른바 그 탄핵 기각 그 반대 집회에 연사로 나왔어요.
예.
연사로 나와서 한 얘기가 지금도 기억나는데 이 최순실 게이트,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이 국정농단 사태에 대해서 이게 뭐 고영태 일당의 음모다, 뭐 기획된 음모다 이런 주장을 하지 않나. 저는 그때 또 기억나는 게 박근혜의 숭고한 뜻을 지키겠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예.
저는 이 사람이 뭐 재정적인 금전적인 욕심 뭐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기본적으로 박근혜 최순실의 이른바 그 게이트, 본인은 농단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죠.
예.
그 숭고한 뜻을 지키는 마지막 자기가 역할을 하겠다. 끝까지 나는 남아있겠다. 뭐 이런 지금 좀 오도된 판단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가능성이 얼마인가를 떠나서 하여튼 그 뜻을 살리려고 하는 그런 전략이었을 거다.
너무 숭고하게
황장수. 아, 그럼 뭐 얘기하세요.
해설을 해서 예, 저는 좀 천박하게 해설을 할게요.
양문석 이사장 얘기하세요. 예.
우리 아까 서 변호사가 그 앞뒤로 거꾸로 뒤집어 보면 공과금, 그 직원들 공과금 주려고 했다 하면 지 먹으려고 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방금 그 똑같은 분석 틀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제가 이 그 개인적인 욕심이 있다든지 자리에 연연한다든지 최순실이 뒤에 있다든지 이런 거 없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 내용이 똑같은 거죠. 개인적인 욕심, 자리에 연연, 그다음에 최순실 뒤에 있는 것들이 다 밝혀졌고 현실이 됐단 말입니다.
예.
그렇다면 결국은 지금까지도 그 황영철 위원이 물어봤었을 때 사퇴하시겠습니까? 했었을 때 깊이 고려하겠습니다. 지금 깊이 고려 중인데 뭐를 고려하느냐면 먹고 튀어야 남는 게 있어야 사퇴를 하지. 근데 먹고 튄 게 없어 아직까지.
예.
그렇기 때문에 먹고 튈 거를 찾는다고 지금 깊이 고려 중에 있는 거죠.
예.
고려중학교가 아닙니다.
<laughs> 네. 황장수 소장.
그러니까 재단이라는 거는 법적으로 봤을 때 주인 없는 특정 용도의 이 재산이 중심이 되는 기구 아닙니까? 그다음에 재단의 간부라는 것은 그 재산을 관리하는 주체예요.
예.
그래서 저 사람이 뭐 이 최순실이든 또 이 재단을 만든 중심이 되는 인물과 어떠한 개인적인 관계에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자신은 지금 자기가 이 모아놓은 돈 272억입니까? 이 돈에 중대한 권리관계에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실제로 또 법적으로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런 어떤 부분에 대해서 그건 보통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못하고 이쯤 되면 재단 내놓고 조용히 다 사라지죠. 99.9%는요.
예.
그런데 끝까지 저렇게 가는 부분으로 봐서는 저 분이 최순실이나 박정희 전 대통령과는 깊숙한 관련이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정도로 되어 있는 뭔가 인연이 있는 사람이든지 안 그러면 개인적으로 275억이네요.
예.
저 돈에 대해서 엄청난 집착을 하고 있는 비현실적인 사람이든지 둘 중에 하나일 거다 이래 봅니다.
예. 네, 이재경 교수.
네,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보면 아마 조직적으로 보면 저 사람은 저 정동춘 씨는 높은 분의 아마 그 지시로 아마 버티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 사람 얘기가 작년에 그런 얘기했던 그 기억이 저는 나는데 누가 자기를 임명했는지 그 질문을 했을 때 분명히 기억해요. 높은 분이 했다는 식으로 아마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전히 아마 그만두려고 했다가 높은 분이 그만두지 말고 버티라고 해서 버틴 것 같고.
자인은 아닐 수도 있다.
저는 조직적인 측면에서는 저 사람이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분의 지시를 못 받았기 때문에 지금 아마 유지하는 것 같고요.
예.
계속 버텨라 이렇게. 또 개인적으로는 뭐 예전에 영화도 한번 나왔는데 돈의 맛이라는 그 제목의 영화가 있었어요.
예.
돈 맛을 봤어요.
네.
제가 그리고 최순실 씨하고는 한 10년 된 관계라 그러죠.
네.
그리고 아마 해보니까 재밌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 돈의 맛을 또 느꼈기 때문에 저 사람은 그 돈 가지고 한때 대선 후보를 한번 지지하는 것까지 모색했던 그런 보도를 우리가 작년에 나왔던 걸 기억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돈이면 뭐든지 된다는 철학을 깊숙하게 개인적으로 갖고 이 275억에 대해서 자기 권리를 좀 행사할 기회를 노리는 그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김광덕 본부장.
예, 재단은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돈과 재산이 이 재단의 아주 핵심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 재단이 해체되기 전까지는 여기 이사라든가 이사진들이 그걸 최종 의사결정을 하는데 그 자리를 반드시 지키고 있어야 그 재산에 대한 주도권을 행사할 수 있다.
예.
이런 건데 지금 현재 우리가 말하면 쉽게 말하면 저렇게 문제가 생겼으면 정상적으로 말하면 지금 어느 세력한테 간다는 게 말이 안 되고 국가의 귀속이 되든지 전경련으로 다시 돌려주든지 해야 되는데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지금 문화부가 지금 주무부서가 지금 현재 정확히 조치를 취하지 않은 거 아닙니까?
예.
마지막까지 그 자리에 있어야 소위 최순실과 자기 등의 어떤 세력이 마지막까지 재산의 주도권을 지킬 수 있다. 그리고 거기에 자기네들을 공익 제보를 해가지고 문제를 삼았던 고영태 세력한테는 주도권을 넘길 수 없다. 이런 것 때문에 끝까지 남아 있으려고 하는 걸로 보입니다.
예, 보니까는 김광덕 부장이 우리가 아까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했던 시간 약속을 잘 지켜주고 내용도 전달을 잘 하시네요. 예. 서정욱 변호사.
저는 이게 오늘 그 재판에서 판사님 질문이 이거예요. 오늘 이게 민사 33부에서 재단에서 이번엔 정동춘을 상대로 이사직 부존재 확인소를 했거든요.
아,
이때 판사님 이래 물었어요. 제가 워딩을 그대로 옮겨보면 이 법인은 사회정치적으로 문제 법인이다.
그리고 이게 소송이 동기가 뭔지 모르겠다. 이렇게 월급 때문이냐 이렇게 물었어요, 판사님이.
아하.
그랬더니 이게 양측 변호사가 둘 다, 저도 이게 둘 다 소송의 동기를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이사직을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둘 다 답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게 양쪽 변호사도 모르는 걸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
저도 이게 제 답은 왜 이렇게 사활 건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양쪽 변호사는 모르지만 서정욱 변호사는 더 괜찮은 능력 있는 변호사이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까마귀 울음 나오겠다. 날 싹 나오겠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지금은요, 먹튀 불가능해요.
것이죠.
다 압류돼 있기 때문에.
저도 뭐 그럴 것 같아요.
그다음에 월급도 안 돼요. 그다음에 이 재단 곧 없어질 거예요. 도대체 이게 왜 사활을 거는지 저도 이게 진짜 모르겠어요.
숭고한 뜻이 있는 거죠.
예, 또,
모르는 건 모른다 하고 아는 건 안다는 게 진짜 아는 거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예, 뭐 세상 일은 또 자기도 모르면서 진행되는 도 가끔 있어요. 자기 가는 일이. 그런데 예, 이 주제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른 주제로 핫이슈 넘어갑니다.
그러니까는 은행에서도 이상하게 생각하니까 강남경찰서로 전화를 했고, 그래서 강남경찰서에서 인출해주면 안 된다.
예.
그러면 얘기를 했으니까 은행에서도 그 인출을 안 해줬던 거죠.
예, 지금
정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회사 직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인출하려고 하는 거네요. 조금 전에 보니까.
카드 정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인출하려고 시도하다가 지금 좌절된 얘기를 지금 빗대서 지금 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중간에 여러 가지 뭐 질문도 같이 나왔죠. 아까 황영철 의원이 언제 그만둘 거냐라고 했는데 계속 답을 안 하고 있다. 고려하게 해보겠습니다라는 건데 고려해보겠다는 결과 지금 유지하겠다는 결론을 본인이 내린 모양이죠. 이것도 그냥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노승일 부장 등 회사 직원들이 가처분 신청을 내가지고 했는데 이사장직은 임기가 끝났기 때문에 받아들여졌고 상임이사직은 임기가 남았기 때문에 지금 유지하는 걸로 결론이 나왔는데 그 직책을 가지고 인출하려다가 오늘 보니까 거래 정지가 돼 있는 상태에서 아까 노승일 부장 그랬죠? 액수가 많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확인 절차를 거치다가 결국은 거부당했다는 것인데 왜 이 와중에 이렇게 기백억을 인출하려고 했을까라는 질문인데요. 이번엔 먼저 변호사가 먼저 얘기하면 좀 그렇고요. 양문석 이사장님 먼저 하실래요?
예, <clears throat> 저는 짧게 심플하게 먹튀 후에 독식이냐 분배냐.
예, 좋습니다. 아하.
조직적으로 짜고 먹고 튄 이후에 독식이냐 분배냐. 이게 하나의 문제고요. 또 하나의 문제는 혼자 먹고 튄 후 독식이냐.
예.
이 부분이거든요.
예.
저는 혼자서 먹고 튄 후 독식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먹튀 후 독식이다.
예.
이렇게 보는 거죠.
아하.
이때 조직적이라 하면 최순실 등과 함께 먹튀.
예. 예. 그렇게. 먹튀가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정기남 소장.
마지막 시도는 실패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K 그 스포츠 재단이 결국은 지금 아마 그 설립 취소 청구 소송이 진행 중인데 이게 뭐 6월 22일 날인가 결론이 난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 전에 이제 마지막 시도를 한번 한 것 같아요.
그러나 뭐 정확한 의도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건 철저한 우리 그 정동춘 이사장의 VIP 고객, 10년 된 그 뭐 이른바 마사지 고객이 최순실이었잖아요.
예.
VIP 고객의 철저한 지시에 따라서
정동춘 이사장 마사지라는 용어를 쓰지 말아달라고 얘기를 했죠.
아, 그렇죠.
예.
마사지라는 말에서 운동 뭐 기능, 예, 운동 기능 회복센터.
서울대 체육과 박사님이라고 그래요.
예, 예.
그렇지.
뭐 그 말을 마사지라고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운동 기능 회복센터.
예, 그렇겠죠.
뭐 그건 뭐 듣기에 따라 다릅니다만 어쨌든 그 이런 그 지시에 의해서 이행됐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예. 예.
그리고 본인이 주장하는 뭐 공과금.
최순실이 추천한 정동춘 K스포츠재단 출연금 인출 시도 물음표까지가 있는데요. 지금 이런 와중에 계속 이 와중이란 말은 재판이 계속 진행되고 있죠. 박근혜 전 대통령, 최순실, 심지어는 정유라까지 3차에 걸쳐 소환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와중에 275억을 지금 인출하려다가 실패를 했죠. 그런데 이게 그냥 혼자 한 거냐, 단독 실행이냐, 아니면은 뭔가 조직적으로 뭐가 있어가지고 그 오다를 실행하려고 했던 것이냐라는 것인데 여기 그림이 그렇게 나와 있죠. 여기는 지금 현장 그 창구에 사는 것처럼 돼 있습니다만은 그쪽에 가서 상담을 가서 한 거죠. 200 재단 그 계좌에 들은 275억을요 인출한다라고 한 거인데 인출이 지금 계좌가 거래 정지가 돼 있는 상황이죠. 정지가 돼 있는데 가서 찾으려고 하니까 정지가 돼 있다. 그러니까 나는 법적인 판단에 따라서 다시 이사직을 회복했다. 그런데 그래도 안 된다라고 하니까 경찰에서 입회해달라는 것인데 경찰에서 관여할 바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노승일 부장이 나와가지고 오히려 정동춘 이사장이 전 이사장이 되겠죠. 지금 상임이사직만 지금 법적으로 가능하다고 돼 있기 때문에요. 오히려 이 계좌를 봉쇄해버려가지고 직원들 임금도 못 받고 있다 이런 얘기했는데.
계약이 또 이루어진다면 10번이면 10억이고 100번이면 100억입니다. 그러면 재단의 자산이 무한정으로 그냥 빠져나갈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제가 그 연임을 반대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언제 사표 쓰시겠어요? 예? 답변해 보세요. 또 최순실을 위해서 더 할 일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세요?
재단을 위해서 할 일은 남아있고 최순실을 위해서는 할 일이 없습니다.
본인이 재단을 위해서 그 썩어 빠진 재단을 위해서 할 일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사표 쓰시겠습니까? 안 쓰시겠습니까?
깊이 고려를 하겠습니다.
예,
정동춘의 이사 지위 가처분 신청을 냈어요.
예,
정동춘이 먼저 냈고 저희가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했는데 일단 그 가처분 소송에 대해서 정동춘이 일단은 이사장은 해임은 맞는데 상임이라서 이사로서의 잔여 기간은 남았다라는 판결이 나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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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그 판결문을 갖고 정동춘이 가가지고 거래은행 두 곳을 찾아가서 인출을 시도를 한 거죠.
음,
근데 인출을 시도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인출 금액이 시도한 금액이 컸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뭐 하려고 찾으려고 했느냐라고 얘기하니까 공과금, 인건비 등을 하려고 하는 것이다라는 건데 과연 이렇게 하는 것이 진짜인지 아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뭐 계속 지금 여러 가지 임기도 끝났는데 국정농단의 중요한 축이라고 하고 있고 K스포츠 재단은 해체 수순을 밟고 있는데 이 와중에 이사장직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이유는 무언가라는 얘기인데요. 큰 제목은 일단 첫 번째 제목은 그겁니다. 이 와중에 재단의 출연금을 인출하려고 하는 시도, 왜 하려고 했나? 무슨 의도를 가지고 하려고 했나라는 질문을 먼저 던지고요. 구체적인 좀 더 내용 보겠습니다. 예.
먼저 그 정동춘 이사장님은 최순실이 저 박근혜 대통령한테 얘기를 해서 그다음에 본인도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재가를 받았다고. 그 부분이고 저는 정동춘 이사장님을 이제 그 최순실하고의 그 재단하고의 분리를 위해서 꼭 정동춘 이사장님이 그 임기가 이제 13일입니다. 그 금월 13일까지인데 그날 이후에 그 깨끗하게 나가주셨으면 하고요. 왜 그러냐면은 정동춘 이사장님이 갖고 계셨던 결재권이 1억 이하는 전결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1억 이하가 전결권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최순실과 어떤 도모를 위해서 또 하나의